신이 존재를 안 한다면 정말 모를 일이잖아요. 아, 계시구나. 벌컹 한다든가 핸들이 돌아간다든가 해야 되는데 브레이크 잡기에는 이미 늦었단 말이죠.
신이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
신이 생각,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 전에는 신이 과연 있을까? 신이 존재할까? 어, 있다고 어, 생각은 전혀 못했던 부분이 더 컸었죠. 그래, 일반인, 일반인이었으니까 이제 만신의 길을 가면서 내림을 받고부터 그때부터 이제 신이 있다고 이제 보게 됐던 거죠.
일반인이셨을 테니까.
이유라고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경험, 보여줌, 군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저희들은 신이 아니, 아니잖아요. 신의 제자이기 때문에 신의 말씀을 전달을 하는 제자지 절대 신이 될 수는 없습니다. 상가집을 가지 말아라 했는데도 불구하고 갔다 와서 탈이 나는 경우. 근데 이제 어떤 어떤 점에서 갔다 왔노라. 공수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집에 갔다 왔다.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이 어떻게 갔노라. 내가 모르잖아요. 어, 민간인이라면, 만신이 아니라면, 신이 존재를 안 한다면 정말 모를 일이잖아요. 그 사람이 어떻게 해서 운명을 했는지, 그 사람이 어떻게 해서 사고가 났는지, 어떻게 운명을 하다가 어떻게 갔는지 이걸 모르잖아요. 근데 신이 존재하는 이유는 그렇게 가르쳐 주기 때문에 신이 있다라고 믿는 거죠. 지나가는데 이렇게 일을 하는 과정에서 뭔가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눈 하나 깜빡하는 사이에 딱 보여줬다가 지나가는 경우. 그리고 또 제 입장에서는 내가 뭐라고 뭐라고 이제 뭔가를 빌었을 때 그걸 진짜 현실적으로 보여줄 때, 그때는 아, 계시구나. 계시니까 물론 하겠지만 하겠지만 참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우리 이제 이런 계통에 계신 분들은 식상한 얘기일 수도 있고, 또 이건 시청자들이 궁금하는 이야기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막 가고 있는데 풍선 간판 보고 뭐라 하는 거죠? 이렇게 풍선처럼 부풀어 갖고, 응, 이렇게 크게 이렇게 올려놓은 거 있잖아요.
입간판, 입간판. 네. 네.
그거보다 더 어마어마하게 컸을 거예요. 그게 갑자기 고속도로 한복판에 한복판에 그게 이렇게 가고 있는데 보이는 거예요.
갑자기요?
예, 갑자기 도로 한 중앙에. 근데 이거는 정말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어요. 순식간에. 근데 어 하고 있는데 갑자기 슬로우 슬로우 하면서 차가 그냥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린 다 죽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예.
그게 서 있던 게 갑자기 지나가면서 넘어졌단 말이에요.
예.
브레이크 잡기에는 이미 늦었단 말이죠. 너무 가까이에 와닿아 있기 때문에 그냥 차가 아무런 이상이 없듯이 그냥 벌컹 한다든가 핸들이 돌아간다든가 해야 되는데 그냥 부드럽게 가고 있는 거예요, 차가. 근데 뒤를 돌아보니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신이 있다라고 믿는 이유 중에 하나란 얘기예요. 왜? 조심해라.
이런 일이 또 생길 수가 있고 이렇게 사고를 날 수가 있으니 조심해라 해서 미리 일러준 게 아닌가. 네, 그래서 신이 있다고 믿습니다. 더 깊이 파고들고 더 궁금한 게 많고 그러실 거예요. 근데 신이 있다라고 있으니까, 계시니까 저희가 일을 하는 거고요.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또 하나 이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나 모든 게 사업이라고 이제 통계적으로 볼 수는 있지만, 또 이제 공부길에 가시는 분들이나 또 하나 이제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 분들, 이렇게 손님들을 와서 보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신이 계시기 때문에 일러주니까 이렇게 한번 해봐라, 저렇게 한번 해봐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그게 어머 너무 놀랬어요. 정말 그 얘기를 듣고 갔을 때 설마 설마 했는데 선생님 맞았어요. 정말 그 말이 맞았어요. 정말 정말 그게 있더라고요. 정말 그렇게 해보니 그렇게 잘 되더라고요. 이렇게 했을 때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갖기도 하죠.